법원에서 전원합의체를 연다고 합니다. 전교조 사건이 대법원으로 올라간 지 4년이 지났습니다. 그 4년이 지난 동안 전교조는 법 밖에 있었고 30년 동안 해온 참교육 활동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임으로 나온 60여 명의 동지들이 해직과 직위해제의 고통을 당했습니다. 지금도 34명의 우리 선생님들이 거리의 선생님들로 남아 있습니다. 노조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단체 교섭 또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교조가 법에 노조된 것은 2013년 박근혜 정권 때 행정처분 때문입니다. 9명의 해직 교사가 조합원이 됐다는 이유만으로 노조 아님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전교조가 소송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박근혜 정권의 국정농단 세력들과 대법원의 양승태 사법농단 세력들이 전교조 소송을 방해했습니다. 그러한 정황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더 웃긴 것은 전교조 소송이 대법으로 올라갔더니 이번에는 박근혜 정권 때 임명된 대법관이 4년 동안 그 사건을 움켜쥐고 있다가 퇴임 3개월 만에 3개월을 남겨두고 대법원 전원합의체로 이 사건을 올린 것입니다. 정말 통탄에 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우여곡절 끝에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열린다고 합니다. 쟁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노조 설립이 사실상 허가제인 이 나라에서 전교조를 법 밖으로 내모는 것이 노동기본권을 침해하는지의 여부, 9명의 조합원을 가지고 6만 명의 전교조를 법 밖으로 내몰 수 있는지의 여부, 9명의 조합원이 6만 명의 전교조의 자주성을 침해할 수 있는지 여부 등을 대법원에서 살펴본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미 많은 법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쟁점들을 생각하고 판단하면 전교조 법외노조 처분은 당연히 부당하고 빨리 사라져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대법에서 국가폭력에 희생당한 우리 전교조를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 있는 정의로운 판단이 내려지기를 기대합니다.
정산하고 법외노조 취소하라! 법외노조 취소하라!